우리 아들 최고다.
이건 글씨가
이거는 글씨가 없는 건데 도겸아. 이건 글씨가 없다. 다른 거 갖고 오자. 이거 하자.
자전거? 긴장장자.
<laughs> 너무 쉬워.
아, 야.
아, 빈 상자 하나.
긴장장자. 올라가자.
뭘 할까?
동기동동.
한 글자씩 읽어.
동그.
란.
랑.
동그란.
빵. 빵. 이. 물.
바퀴를.
달. 다.
동그란 바퀴를 달자.
빵빵.
빵빵.
자동차. 대단해.
자동차가 되었네.